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사무엘상 1장 27절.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우리 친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도훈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식사를 해요. 아침에도 식사를 하고 점심에는 점심을 먹고 저녁에는 저녁을 먹어요. 먹는 것을 하루라도 빠지면은 배가 엄청나게 고프죠. 우리의 육신은 밥을 먹지 못하면 또한 굶으면 아주 고통스럽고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나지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영은 양식을 먹어야 하는데 그것은 예배를 드리고 설교를 듣고 성경 보는 것을 말하는데요. 우리의 영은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않거나 예배를 드리지 않거나 않으면은 영적으로 꼬르륵 소리가 나고 나중에는 빼빼하게 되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므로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고 성경을 꼭 하루에 한 장씩 읽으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숨을 쉬는데요. 숨을 쉬는 것을 여러분 만약에 중단을 해보세요. 1분, 2분, 3분, 5분, 10분만 지나면은 얼굴이 하얘지고 여러분 죽을 수 있어요. 우리의 영도 숨을 쉬는 것과 같이 하나님과 교통해야 되는데 그것을 바로 기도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매일매일 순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영적으로 숨을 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꼭 기도해야 돼요. 매일매일 기도해야 돼요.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배우는데요. 구약에 나온 사람에 대해서, 기도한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보도록 하겠어요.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빈의 엘가나라는 사람이 살았어요.
그 사람은 두 명의 아내가 있었는데요. 한 명의 이름은 한나였고 다른 한 명은 브린나였어요. 브린나는 자식이 있었지만은 한나는 자식이 없었어요. 엘가나의 가족은 매년 실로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제사를 했어요. 엘가나는 제사를 드릴 때 브린나와 자녀들에게 몫을 나눠주었는데요. 한나를 더 사랑한 엘가나는 언제나 한나에게 더 많은 몫을 주었어요. 브린나는 엘가나가 한나를 더 사랑하며 하는 행동에 너무 화가 나서 매년 한나를 괴롭혔어요. 애도 못 나는 주제에 먹기는 돼지처럼 먹어. 에이, 저리 가. 그래서 한나는 아무것도 먹으려 하지 않는 거예요. 엘가나는 한나에게 더 관심을 두었으나 그것은 소용이 없었어요. 한나에게 아이가 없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어요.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려요. 그래서 이제 성전으로 들어갔어요. 엘리 제사장은 성전 문 밖 가까운 데 앉아 있었어요. 한나는 마음이 괴로워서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아들을 주시면은 그 아들을 하나님 앞에 정말로 구별된 사람으로 전생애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오랫동안 기도하는 한나는 그 소리를 내지 않고 입술만 움직였어요. 엘리 제사장은 기도하는 한나를 이렇게 쳐다보다가 한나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술이 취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한나에게, 아, 거기 기도하시는 분, 이렇게 술 취해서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어요? 술을 끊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한나는 대답했어요. 저는 술을 마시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다 보니까, 심정을 쏟아 놓다 보니까 그 기도 소리가 술 먹는 것처럼 보였겠지만은 저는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엘리는 아우, 미안해요. 그러면서 그 한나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당신 한나의 기도를 허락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평안히 가십시오 라고 했어요. 한나는 그 엘리 대제사장의 말을 듣고, 아, 이것은 하나님의 응답이다 하고 집으로 돌아와서 음식을 먹고 다시는 슬퍼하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한나는 임신을 하였고 아들을 낳았어요. 그리고 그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지었어요. 엘가나와 가족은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해마다 실로에 올라가지만은 한나는 아이가 젖을 떼면 데리고 와서 하나님 앞에 영원히 있게 하겠다고 말했어요. 엘가나는 한나가 원하는 대로 하도록 하였어요. 그 아이가 젖을 뗀 후에 이제 실로에 올라갑니다. 엘리 대제사장에게 전에 기도했던 저 여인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이 아이가 나왔어요 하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님께서 기도한 대로 이 아이를 평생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곳에서 하나님을 경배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했어요. 한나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감사를 했어요. 엘가나 한나는 그 라마에 있는 집으로 돌아왔고 어린 사무엘은 그 제사장 밑에서 남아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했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한 한나와 같이 온 마음을 쏟아 진심으로 기도한 그 한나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더 깊이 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라요. 이 세상에는 죄가 없는 사람이 없죠. 그리고 이 죄 때문에 모든 인간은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었어요. 이러한 인간을 위해서 저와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부활 승천하셨고, 그리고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마다 한나가 기도할 때 그 기도를 응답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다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 있어요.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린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게 되었으니 하나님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기도하는 모든 것마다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오늘 말씀 챈트를 보세요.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한나가 기도하였더니 기도한 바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말이에요. 한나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의 기도도 분명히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 기도한 것을 몇 개나 응답을 받으셨나요? 영국의 조지 뮬러라는 목사님은 수천 명의 고아를 모아다가 고아원을 만드신 영국의 목사님이에요. 그는 기도할 때마다 내가 하나님께 이것을 기도했지 하고 노트에다 적었어요. 그리고 그것이 응답되는 그 옆에 기도 응답이라고 적었어요. 그는 일생 동안 기도한 것을 모두 응답을 받았는데 그의 기도의 내용을 세어보니까 모두 5만 개가 넘었어요. 모두가 다 기도했어요. 기도하는 것마다 다 응답이 됐어요. 어느 날이었어요. 고아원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고아원을 운영하는데 아침에 그 300명의 고아에게 줄 음식이 다 떨어졌어요. 빵이 떨어졌어요. 우유가 떨어졌어요. 그런데 먹을 것이 없으니까 굶어야 되는데 그 목사님은 아이들을 식당으로 모으게 했어요. 그리고 먹을 그 음식을 담는 접시 그릇을 하나씩 놓아주었어요. 그리고 조지 뮬러 목사님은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했어요. 근데 그 고아들 중에서는 음식이 없는데 이런 생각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했더니 갑자기 바깥에 문이 쿵쿵쿵쿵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나더니 문이 열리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빵과 우유를 300인분을 가져왔어요. 옆집 빵집에 있는 그 빵집 주인인데 다른 사람이 야외를 간다고 빵과 우유를 예약하고 있는데 그들의 이야기 갑자기 취소됐대요. 그래서 이 주인이 생각을 하다 이 빵과 우유를 이 고아원에 가져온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은 조지 뮬러 목사님의 기도를 들어주셨는데 마찬가지로 우리의 기도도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올바른 것이 돼야 돼요. 우리의 욕심으로 구하면 안 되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 라는 것을 이제 알았는데 이제 어떻게 기도를 하지? 나는 기도하려고 눈을 감으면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데 뭘 기도하지? 어떻게 기도하지? 어떻게 시작을 하지? 어떻게 끝마쳐야 되지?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자, 이제 배워보겠어요. 우리는 기도의 방법을 기도의 다섯 손가락이라고 해요.
자, 보세요. 여기 손바닥이 있죠? 이 손에는 몇 개의 손가락이 있나요? 예, 5개요. 이 5 손가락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방법을 배우도록 하겠어요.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 아버지예요. 따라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기도할 때 먼저 하나님 아버지를 불러야 돼요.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은 부처님이나 마호메트나 산신령이나 귀신이나 우상이 아닌 바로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이 세상의 주인이 되시고 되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러기에 우리는 기도를 할 적에 먼저 하나님을 불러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하나님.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을 이야기하면 돼요. 하나님 하고 기도를 하고요. 두 번째는 감사합니다. 따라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조건을 고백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이 돌보시지 않았다면 차에 칠 수도 있고 사고가 날 수도 있고 또 건강하지 않을 수도 있고 어려운 일도 생길 수 있는데 하나님이 지켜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돼요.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만약에 공기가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다 그러면 여러분 숨 못 쉬고 10분도 살지 못하잖아요. 공기를 주심을 감사해요. 부모님을 주심을 감사해요. 예수님을 믿게 해요. 천국에 가심을 감사해요. 여러 가지 감사 조건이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을 해야 돼요. 첫 번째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 두 번째 감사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뭘 해야 될까요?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따라해 보세요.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짓는 것이 많이 있어요. 거짓말을 합니다. 다른 친구들을 미워합니다. 욕을 합니다. 마음에 각양의 나쁜 마음을 가집니다. 친구를 사랑하지 못합니다. 부모를 사랑하지 못합니다. 동생에게 무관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면서 용서를 구해야 돼요. 용서는 구체적인 죄를 하나씩 하나씩 말해야 돼요. 생각나지 않는다 그러면 생각나지 않는 죄라도 용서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어떤 어린아이가 엄마를 보고 과자를 달라고 손을 내밀었는데 손에 진흙이 잔뜩 묻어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어떤 똥이 묻어있어요. 그럼 뭐라 그럴까요? 그거 씻고선 와 그러면 주겠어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손을 씻는 것이 바로 회개예요. 우리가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우리의 손을, 우리의 마음의 손을 씻어야 돼요. 마음을 씻어야 돼요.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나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따라하세요. 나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요구하는 기도를 할 수가 있어요. 기도할 때 내 자신을 위해서만 기도하면 안 돼요. 요구해서는 안 돼요. 공부 안 하면서 1등 되게 해주세요. 저를 친구들, 욕한 사람들, 그 친구들, 나쁜 친구들 다 죽여주세요. 무조건 나한테 10만 원만 주세요. 이건 안 돼요. 뭐냐면 기도는, 이런 기도는 들어주시지 않아요. 기도 제목을 하나님 앞에 또한 친구들, 우리 가정에 좋은 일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건강을 주세요 하면서 어떤 지금 처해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더 기도 잘할 수 있도록 기도의 능력 주세요. 하나님 잘 믿는 친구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가정에 이런 이런 일이 있는데요. 하나님 코로나19 19 걸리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하나님 공부할 적에 지혜를 주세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일일이 구해야 돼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따라해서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따라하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할 적에 나중에 끝날 적에 그냥 기도 끝! 이상 끝! 안녕히 계세요! 라고 끝나서는 안 돼요. 반드시 마지막 기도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직접 하나님을 배울 수 없지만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올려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멘을 외쳐야 돼요. 아멘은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해주실 것입니다. 라는 뜻으로 마지막에 외쳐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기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나의 소원을 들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처럼 우리 친구들이 기도를 하는 방법을 배웠으니 이제 기도하는 것을 실천해야 돼요. 먼저 실천해야 될 것은 바로 식사할 때 기도하세요. 아침에, 점심에, 저녁에 기도할 적에 살포시 눈을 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학교에서나 집에서나 기도하셔야 돼요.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더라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돼요. 식사 기도는 최대한 간단하게 기도하세요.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먹을 양식을 주심을, 먹을 밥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음식 먹고 건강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해주세요. 최대한 간단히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매일매일 저녁에 자기 전에 기도하세요. 기도 손가락을 보면서 기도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의 소원을 들어주세요. 이것저것 이것저것 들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하시다 보면은 우리 친구들의 기도의 내용이 점점 풍성해지고 발전해지고 기도를 잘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이 여러분들에게 임하게 돼요. 장난으로 기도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무릎을 꿇고 손을 모아서 고개를 숙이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분명히 들어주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하나님과 합한 기도를 통해서 기도하는 것마다 100% 응답받는 귀한 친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시간 기도하는 법을 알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껏 기도 못하고 하나님 앞에 구하지 못한 것을 용서해 주세요. 이제부터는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기도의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매일매일 하루에 3번 이상 기도케 하여 주시고, 특별히 음식을 먹을 때마다 눈을 감고 기도하면서 먹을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담대한 우리 귀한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